안녕, 난 슈퍼잭이야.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.
날아라 치킨씨!
Here!
<laughs> 어? <laughs>
아살라무 알라이쿰!
나세르, 오랜만이야.
안녕?
나세르는 날개가 있어서 좋겠다.
나도 날개 있어. 나도 날아갈래.
어? 치킨씨는 고무날개라 못 날아요.
치킨씨가 위험해. 토이캅 출동!
안 돼!
치킨씨가 날았어!
치킨씨 괜찮아요?
정신 차려요, 치킨씨.
다들 무슨 일이야? 여긴 어디고 난 누구지?
치킨씨!
난 이곳에서 치킨씨라고 불리는 닭 형상의 고무 인형이야. 하지만 그게 사실일까? 상상으로 만든 거짓일 수도 있잖아. 난 나의 존재를 알고 싶어.
긴급 환자 발생!
지금의 행위는 어떤 의미가 있지? 날 당신 틀에 가두려 하지 마!
확실히 정상은 아니야.
그 판단의 기준이 궁금하군.
이게 다 하늘을 난다는 꿈 때문이야.
하늘을 날아? 그래, 그랬었지. 난 하늘을 날아야 해.
치킨씨는 하늘을 날 수 없어요.
내가 날지 못하면 하늘을 나는 탈 것을 만들면 되지. X는 2a분의 마이너스 B.
치킨씨 완전 천재야. 이건 완벽한 로켓 설계도라고. 그림도 매우 완벽해. 우리가 도우면 이 로켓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.
뭐?
여기 이 부분에서 고속으로 기체가 방출되면서 추진력을 만드는 거야.
그래, 치킨씨가 꿈을 이루도록 다 같이 도와주자.
해보자.
이쪽으로.
좋았어.
쟤들 뭐 하는 거냐?
하늘을 나는 로켓을 만든다는데요.
로켓? 차, 제정신이 아니군.
다 붙였어.
<laughs> 로켓 완성! 와! 모두 감사합니다. 우주에서도 여러분을 잊지 않겠습니다.
안 가면 안 돼요.
난 가야만 해. 장난감 전체에게 있어서 커다란 첫걸음이 될 테니까.
잘 가요, 치킨씨.
5, 4, 3, 2, 1, 발사! 우와, 진짜 날았어!
꿈은 이루어지는 거야.
로켓이 고장났어!
여긴 어디? 난 누구?
아, 다시 예전의 치킨씨로 돌아왔어.
하데스님, 정신 차리세요!